안녕하세요. 강화 토박이가 운영하는 불은면 해안도로변의 고려부동산입니다. 이와 같이 넓은 도로 한 6m 정도 되어 이 도로에 접한 토지입니다. 주변을 보면 이렇게 산 밑쪽으로 해서는 전원주택이, 예쁜 전원주택이, 새로 진 전원주택이 많고요. 저거는 지금 피정의 집. 그래서 이쪽은 주로 성당 다니시는 분들이 찾을 경우가 많아요. 그리고 이 도로 밑으로 내려가면 한 500m 정도 그저 그렇게 정도 내려가면 대중교통이 이용할 수 있는 버스 노선도 있고요. 도로도 있고요. 마을 버스가 다니는 거죠. 올해는 이 토지가 휴경을 했어요. 경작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자풀로 돼 있고, 이미 이제 가을에 접어드니까 그 풀이 누렇게 이제 벌써 다 이제 누런 그런 사가진 잎으로 변했네요. 이 들어가는 진입로는 저 안쪽에 이제 도로 형성을 위해서 만들어질 거고요. 땅이 600평이 더 되는 토지에서 분할해서 파는 거라 사실 여기에 한 세네 채 정도? 이 정도의 주말 농장이나 주택지로 이제 앞으로 형성이 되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경계가 나눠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토지를 소개해드리면 그 경계가 명확하지 않아 가지고 둘러 보여드려도 이렇게 한번 이렇게 돌아서 이 주변을 보여드려도 불분명한 것 같아서 사실 마지막에 지적도로 한번 보여드리고 이제 땅 모양을 마지막에 보여드리고 마치는데, 땅 모양은 사실 정사각형이에요. 정사각형. 210평이거든요. 관리지역이지만 생산관리지역이에요. 그래서 건폐율은 20%고요. 그리고 여기에 수도나 뭐 그런 정화조는 설치되어 있지 않지만 그 아까 도로변 바로 옆쪽으로 이따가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지만 거기에 이제 농막 하나, 빈 농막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약간 손보셔서 활용하셔도 아주 좋은 농막이 될 것입니다.
전기나 뭐 오폐수 빼는 거는 문제 없어요. 다 이제 그 전봇대도 바로 옆에 있고, 또한 옆에 이제 광역상수도 들어간 노선도 있고, 그래서 그런 거는 문제가 안 되고요. 일단 210평에 이렇게 농막이 있는데 그런 게 연결이 안 됐다는 거. 이제 그 농막을 재활용할 수 있는 이점이 있죠. 장점은 넓은 도로에 접해 있고, 또한 이렇게 주변이 산세가 이렇게 둘러 있어서 아늑하고, 지금 이제 쿵쿵 소리 나는 건 뒤에 농막 주말 농장으로 이용하시는 분이 농막을 다시 손보시고 계셔요. 그래서 그 쿵쿵 소리가 앞에 영상 찍을 때도 그렇고 지금 소리가 나는 겁니다. 이와 같이 초지대교나 강화대교 중간 지점인 불은면에 있는 토지로 생산관리지역이고 210평, 그래서 주말 농장이나 앞으로 주택지로 활용할 수 있는 넓은 6m 도로에 접한 토지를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땅 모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적도를 띄우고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